이번 안식일에 우리가 취할 성찬의 권능에 대한 짧은 성찰. 아마도 구주께서 고대 이스라엘에 관해 하신 가장 가슴 아픈 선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생물학적으로 우리 인간은 60%가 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마시지 않고는 생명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이처럼 우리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는 우리에게 일시적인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일시적일 뿐만 아니라 영원히. 매주 안식일 성찬잔을 통해 우리는 그분의 속죄의 피로 영원한 생명을 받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입술에 가져다 대는 물은 컵에 담긴 생수가 됩니다. 이것이 성찬의 힘입니다. 이번 안식일에 우리의 죄를 성찬식에 놓고 회개하기로 성약을 맺을 때 우리가 살 수 있도록 피를 흘리신 그분을 경외하기를. 당신은 나의 모든 축복의 근원이시며 당신은 내 모든 기쁨의 근원이시며 당신은 생수이십니다. 나는 서둘러 마신다. 그리고 한 방울 한 방울도 맛보세요. 비극적인 낭비를 조심하세요. 하나님께서 더 많이 드시게 하소서. 모든 잔에 흐르는 사랑. 나에게 매일 충만함을 주소서. 그것이 나를 살게 하고 버티게 한다.